나만의 또 이렇게 쓰는 게 또 있어. 그게 하나의 내 우리 법당 속에 들어있어. 내가 직접 우리 집을 내가 매, 파는 사람이거든. 나 그래갖고 천삼백이나 벌었어. 또 팔아가지고 일주일 만에 그거 했을 때는 이것저것 다 해도 안 되더라고. 근데 그거 했을 때는 정말 딱 뭐랄까, 한 달도 안 됐어. 일주일, 이 주. 나의 비법은 물론 땅의 지신 신령님들이 도와주고 대감님이 도와줘야지. 물론 이제 부적을 좀 써가지고 올려놔. 올려놨다가 다시 또 나만의 또 이렇게 쓰는 게 또 있어. 그게 하나의 내 우리 법당 속에 들어있어. 내가 직접 우리 집을 내가 매, 파는 사람이거든. 나 그래갖고 천삼백이나 벌었어. 또 팔아가지고 일주일 만에 그거 했을 때는 이것저것 다 해도 안 되더라고. 근데 그거 했을 때는 정말 딱 뭐랄까, 한 달도 안 됐어. 일주일, 이 주. 넉 잡고 이 주. 그 대신 이제 나이에 따라서도 되겠지만 좀 운이 들어있으면 좀 더 잘 되더라고. 그래서 그것도 중요하더라고. 매매부적이고 나만의 또 내가 이제 뭐라고 써서 법당 밑에 뭐다 뭘 꽂아놔야 돼. 아, 그게 있어. 그래서 그거 다 꽂아놓고 그 안에는 내가 나만의 우리 텃대감님이랑 모든 신령님들이 다 합의받아서 쓰는 부적으로 해서 꽂아놓으니까 정말 내가 삼 층에 살았는데 다리가 아파서 못 올, 못 저기에서 내가 집을 팔게 됐어. 근데 이거, 이것저것 방법 다 해봐도 안 된대. 그렇게 하니까 진짜 집이 나갔다니까.